폴터가이스트, 그 현상에는요, 단계가 있어요. 무조건 처음부터 막 집이 흔들리고 막 물건이 튀어나오고 처음부터 그렇진 않아요. 어떠한 단계들이 있냐? 사실 이건 제가 만들어낸 단계가 아니고요. 심령학 지침서에서 폴터가이스트 현상을 크게 5가지로 나눈 게 있는데요. 그걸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presence 단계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요, 여러분의 주변에서 뭔가 갑자기 차가운 느낌이 들거나 아니면 집에 있는 애완동물이 무언가에 막 놀라서 밖으로 뛰쳐나가거나 어떤 물건이 정확하게 움직인 건 아니지만 무언가의 느낌을 받을 때 그런 단계를 첫 번째 단계라고 하는데요. 전혀 사람한텐 피해를 입지 않게 되죠. 영상으로 확인할까요? 근데요, 제가 이 영상은요, 1단계 영상은 아니에요. 꼭 이걸 1단계라고 보시지 않으세요. 근데 저는 제가 5가지를 설명하게 될 텐데 앞에 있는 영상은 그냥 조금 충격의 정도가 좀 낮고요. 뒤로 가는 영상일수록 충격의 정도가 좀 높더라고요. 아시겠죠? 같이 보실게요. 자, 바로 이 영상입니다. 여기는요, 한 매장입니다. 사람들이 낮에는 북적북적거리는 이마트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폐장을 하고 직원들도 다 퇴근하고 나간 아무도 없는 이곳에서요. 과연 사람이 아무도 없는 이곳에선 밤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보실까요? 아무도 없는 곳에서 누군가가 카트를 끌고 있네요. 보셨어요? 이건 주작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가장 약한 영상을 가져왔어요. 오늘 보실 영상 중에 가장 평범하고 그냥 귀여운 영상이에요. 귀엽지 않아요? 귀신도 카트 끌고 싶은가 보죠? 막 카트를 자기 혼자 끌고 돌아다니네.
여러분이 주작인지 아닌지 평가하세요. 저는 사실 웬만한 영상을 주작이라고 믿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저 오늘 오줌 싸는 줄 알았잖아요. 아직 못 믿으시겠다고요? 저도 그랬어요. 그럼 영상 하나 더 보실래요? 바로 이 영상입니다. 이곳은 서점입니다. 아니, 이곳은 라이브러리예요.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의 새벽 2시 20분 CCTV에는 과연 무엇이 찍혀 있을까요? 그래픽처럼 보여요. 그래서 나는 뭐에다 쓰려고 저걸 그래픽까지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좀 그래. 그런 경향이 있어. 그쵸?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자, 영상은 제가 말씀드리는 단계와는 관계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 폴터가이스트 현상에는 단계가 있다고 그랬는데요. 두 번째 단계는 소리입니다. 흔히요, 우리 주위의 흉가에서 막 소리가 난다 그러잖아요. 누군가의 비명소리나 아기의 울음소리 또는 여자들이 흐느끼는 소리. 그것뿐만 아니라 막 물건이 깨지고 유리가 막 달그락달그락 거리는 소리. 이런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폴터가이스트 현상의 두 번째 단계라고 사람들이 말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러한 단계를 할 수 있는 영혼들은요, 왜 이런 걸 하냐면 근본적으로 막 소리를 내고 흐느끼는 소리를 내는 것은, 그래서 나의 존재감을 밖에 알리는 것은 내가 이곳의 주인이니 너는 나가라 라는 그런 의미래요. 여러분 느껴본 적 있으세요? 중간중간 또 다른 폴터가이스트 영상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이 영상 하나 보실게요. 자, 화면에 있는 할아버지를 주목해 주세요. 할아버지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물건을 고르고 있는데 그 뒤에 무언가 분홍색의 물체가 나오게 되죠. 그런데 할아버지 앞쪽으로 노란색 물체가 떨어지게 됩니다. 보셨어요?
바로 이 영상입니다. 할아버지는 아마 이상한 현상이라고 전혀 감지를 못하셨을 수도 있지만 이걸 영상으로 보는 우리한테는 상당히 이상하죠. 인터스텔라 같아요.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자, 그렇다면 폴터가이스트의 세 번째 단계는 바로 light force라고 불러요. 자신이 혼자 있는, 아니 뭐 여러 사람하고 있는데 상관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방의 문고리가 움직이기 시작한다든지 또는 라디오나 TV 등이 저절로 꺼지거나 켜지는 일이 나타나잖아요. 그럼 이걸 바로 폴터가이스트의 세 번째 단계라고 간주를 한대요. 그런데 이 세 번째 단계의 폴터가이스트 상당수는 전기를 움직이거나 조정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전기. 그래서 막 컴퓨터 화면이 막 켜지는 거, TV가 꺼졌다 꺼지는 거. 그런데요, 여태까지 일어났던 폴터가이스트 현상들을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많은 영혼들이 이 방 안에 있는 전구를 폭발시켜서 사람들의 눈을 상하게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또 다른 영상 한번 보실까요? 자, 이 영상은요, 어떻게 찍힌 거냐면요. 자, 이 영상에 대해 제가 살짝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영상은 한 유튜버가 일상적인 그냥 자기 유튜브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막 하다가 어느 순간 자신의 집안에 있는 강아지와 고양이들이 이상한 걸 느낀, 그러니까 약간 좀 막 침대 밑에 가서 숨어 있고 막 웅크리고 있고 다들 약간 동물들이 이상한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 하고 비디오를 가지고 찍기 시작했어요. 근데 여러분, 동물은 거짓말 안 하잖아요. 동물은 연기자가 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집에서 약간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을 감지하게 되는데요. 그 영상 같이 보시죠.
This is the footage shot by a fellow YouTuber. It starts out with the man trying to catch footage of his pet's strange behavior. For the good first half of the video, he tries to get his dog to come out from under the bed.
첫 영상에서는요, 개가 침대 밑에 들어간 거야. 그래서 그냥 처음엔 야, 개야, 나와, 나와, 나와 하는 영상이에요.
Then hears a knock from up in the attic and decides to check it out.
그러다가 무언가 위층에서 소리를 듣게 되죠.
Hey, what's the matter, girl? Come here. What's the matter? Are you okay?
야, 나와. 너 뭐해?
Come here. Come on in.
일로 나와.
You okay? What do you hear? What is it? What is it, girl?
The hell? What is that? What? The hell?
또 났어, 소리가.
Jesus Christ.
근데 내가 여기서 내가 궁금한 건 이거야. <clears throat> 왜 카메라가 움직이는 거야?
Number 2. Another YouTuber
왜 카메라가 움직인 거야, 방금? 어? 왜 카메라가 움직여? 내려갔잖아. 내려갔잖아. 하, 무서워요. 이게 주작인지 아닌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중요한 건 절 무섭겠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네 번째 단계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요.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서 한 사람이 손으로 움직일 수 없는 정도의 무거운 물체가 있어요. 컴퓨터 화면이라든지 TV라든지 이런 건 혼자서 사람이 한 손으로 들기 어렵잖아요. 힘이 필요하잖아. 그런데 이러한 물체들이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이건 폴터가이스트의 네 번째 단계라고 불립니다. 이건 이제 영혼들이 사람들을 놀래키려는 행동이라고 해요.
영혼들은요, 어떤 영혼들은요, 짧은 시간 안에 집에 있는 가구 배치들을 바꿔놓는 애들도 있고요. 또는 막 어지러 높여놓는 애들도 있고요. 그런 기록이 있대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듣게 될 다섯 번째와 네 번째의 차이점은 뭐냐면, 네 번째는요, 가구를 옮겨놓고 막 무거운 물건을 들어가지고 사람들을 겁을 내긴 하지만 사람을 직접적으로 해치려 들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영상 보실게요. 자, 이 영상은요, 말레이시아의 한 호텔에서 찍힌 영상입니다. 한 여성이 아무래도 이렇게 좀 쉬고 쉴 수 있는 공간에 혼자 앉아 있고요. 이 공간에서 무언가의 움직임을 느끼게 되는데요. 극한 공포감을 같이 느끼게 돼요. 영상 보세요.
Recorded in a Malaysian hotel.
이 영상은 주작일까? 이 영상 주작일까? 나도 솔직히 나 이 영상 보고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다시 볼까요? 이 영상이 주작일 수 있을까? 아니, 그러니까 봐봐. 저거 플라스틱 의자하고 책상인데 이게 주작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작을 하는 거야? 나도 이걸 주작을 나도 주작해보고 싶어. 이거 어떻게 해야 이걸 주작이 가능해? 어떻게 하면 책상과 의자들이 절로 한꺼번에 움직여갈 수가 있어? 어? 영상 조작이요. 영상을 조작하는 거라고?
줄로 묶고 땡기면 돼요. 너 해봤어? 너 해봤어? 평소에 자주 이렇게 엄마 놀래켜드려? 근데 이건 그냥 CCTV에 잡힌 거잖아. CCTV에 잡힌 건 고퀄리티가 아닌데도 이걸 주작할 수 있어? 낚시줄 같은 걸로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네 말은 이 세상에 영혼 따위는 없고 이런 현상들은 다 그냥 주작인 거야? 글쎄요. 전 잘 모르겠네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폴터가이스트 현상의 다섯 번째입니다. Deadly Force라고 영어로 부르는데 집안에서 흉기가 될 수 있는 물건들, 예를 들어 식칼이나 예리한 물건 등이 혼자 공중에 떠있게 되는 거죠. 이게 만약에 자신을 향해서 날라온다면 이건 이 물건을 지배하고 있는 그 영혼이 당신을 직접적으로 해치려는 단계예요. 그래서 이 폴터가이스트 현상의 다섯 번째는 가장 위험한 단계입니다. 실질적인 영혼의 살인 시도라고 볼 수 있죠. 실제로요, 현재까지 미궁에 빠져있는 많은 사건들, 전 세계에서요, 또는 미스테리 범죄들이 많은 수사관들에 의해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것은 폴터가이스트 현상에 의해 나타난 살인이라고 이렇게 가설을 정해놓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대요. 만약에 집안에서 폴터가이스트 현상이 일어나면 만약 이런 막 집에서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이런 현상이 집에 나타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반드시 심령학자를 고용하시거나 아니면 천주교 심령학자를 고용하거나 아니 신부님을 부르거나 이래서 반드시 엑소시즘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영상으로 볼까요? 자, 이 영상은요. 제가 다시 돌려보고 다시 돌려봤어요. 저도 이 마지막에 이 영상을 보고 어떻게 하면 이 영상을 이것은 주작을 할 수 있는지 여러분과 같이 볼게요. 자, 전 주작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한번 보세요. 자, 이 영상도 한 유튜버가요. 맨날 비디오를 가지고 영상을 찍는데 어느 날 비디오를 켜놓고 그냥 나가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자신의 주방을 발견했고 그곳에서 돌아가고 있는 자신의 그 카메라를 발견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볼게요.
내가 이 영상을 다시 보자. 내가 어떻게 주작할 수 있는지 내가 일단 분석을 해봤어. 내가 만약 이 영상을 주작하는 사람이야. 자,
YouTuber posted the footage of the camera he placed on his kitchen table when he wasn't home.
저기 문에 누군가가 있어서 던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던지면 되는 거야.
This one needs no description. Just watch and be the judge yourself.
저건 던지면 되는 거야. 근데 방금 넘어진 건 나도 어떻게 설명 못해. 그 우산 같은 거 넘어진 건 잘 모르겠어. 저 서랍 열린 거? 저 안에 사람이 있었을 수 있지. 서랍 한번 열어놓으면 되잖아. 그렇잖아? 그리고 근데 서랍이 열리면서 동시다발적으로 이곳에 있던 빵 같은 게 떨어지기 시작해. 그건 뭘까? 방금 봤어? 이쪽 드로어에 있는 물건들이 떨어져. 근데 그건 사람의 손을 닿은 것 같지가 않아. 다시 볼래? 저것도 몰라. 그럴 수 있어. 근데 저것도 사람이 열 수 있고. 아, 근데 방금 저것도 사람이 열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방금 열린 이 위에 쪽에 서랍 있지. 이 위에 쪽에 서랍은 위에 선반이 있는 게 다 보여. 그런데 사람이 저 선반 위에 있는, 선반에 있는 위에 있는 그 서랍장은 그렇게 넓은 게 아니잖아. 근데 그 안에도 그럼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우리는 지금 봤을 때 어떠한 실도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는 게 보잖아.
그래, 저것도 사람이 할 수 있어. 근데 방금 이거 있잖아. 그 식탁보로 이렇게 밥 먹을 때 그릇 놓는 거로 이렇게 식탁에 있는 것들. 이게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려면 이거 저렇게 할 수 있어? 아니, 여기에다가 그럼 다 낚싯줄을 매달아 놓은 거면 이 안에 어마어마한 낚싯줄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도 낚싯줄 걸려 있어야 되고 여기도 걸려 있어야 되고 아까 오렌지에도 걸려, 여기 빵들에도 그 낚싯줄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걸려 있는 걸 막 사람들이 땡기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의자가 튀어올 수도 있어? 주작일까? 주작일까? 난 잘 모르겠어. 난 그냥 너무 무서웠어. 자, 실제로요. 폴터가이스트 현상이 일어났다고 하는 거의 상당수는 사람들의 장난으로 밝혀진 경우가 많이 있대요. 국내에서도 몇 년 전에 한 방송국 프로그램에서 그 폴터가이스트 현상이 제보가 됐는데 알고 보니까 애들이 장난친 거더라고요. 그런데 이러한 현상들 중에서 여전히 전혀 사람의 손을 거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일어나는 일들, 실제로 폴터가이스트라고 밝혀진 것들이 여전히 있어요. 왜 일어나는진 여전히 미스테리죠. 도대체 폴터가이스트는 왜 일어나는 걸까요? 음? 이런 현상은 도대체 왜 일어나는 거야? 자, 폴터가이스트 현상을 많은 과학자들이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만큼 이거는 주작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왜냐면 이게 단지 무슨 마법사들이 부리는 주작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걸 과학자들이 굳이 붙어가지고 연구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많은 과학자들이 붙어서 연구를 해요. 왜냐면 그들이 봤을 때 이거는 단순하게 낚싯줄로 땡겨가지고 하는 행동이 아니야. 단순히 낚싯줄로 나오면 뭐 이게 과학자들까지 붙어가지고 이 현상을 연구를 하겠냐고요. 그쵸? 자, 게다가요. 폴터가이스트는 이렇게 단순하게 물건이 움직이는 것뿐만이 아니라요. 일본의 초심리학회에 보고된 내용에 따르면 물체가 소실, 이동, 발화, 불이 나는 거, 발수, 물이 나오는 거, 방음을 비롯해서 전자제품이 완전하게 오작동하기도 하고요. 다양한 형태로 폴터가이스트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게다가요, 한 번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수개월 동안 아니면 몇 년 동안 지속되는, 장기간 지속되는 현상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20세기 들어서 많은 그 과학자들이 이 초자연적 현상인 폴터가이스트를 과학적으로 풀어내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다고 해요. 특히나 어떤 현상들, 아까 영화에서도 보셨지만 막 정전기가 발생하거나 막 정차 이런 거 있잖아. 막 이런 거 전기, 뭐 자기장, 초음파, 이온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이런 물리적인 관점을 가지고 이유를 찾아내려고 합니다. 근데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그나마 신빙성이 있는 이론이 뭐냐면 미국의 생물학자 메인코라가 인간을 포함한 이 전 지구의 생물체에는 생체 전기란 게 있대요. 이 전기가 폴터가이스트 현상의 발생 원인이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럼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 우리 몸의 그 신경세포나 어떤 근육세포에서 전기 신호가 나오는데 그 주파수가 외부에서 어떤 동일한 주파수를 만나면 진동을 일으킨다는 거야. 내 주파수가 나가고 외부 주파수가 나와서 이게 갑자기 진동을 일으키면 물건들이 흔들리기 시작한다는 거죠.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내가 과학자가 아니라서. 자, 뭔 소린지 나도 모르겠죠. 그러니까 내 안에 전기 있고 너 안에 전기 있어. 그 둘의 전기가 쌤쌤 똑같아. 그러면 갑자기 옆에 있는 게 진동을 일으켜. 그래서 물건이 떨어지는 거다. 근데 외부 주파수가 어디서 와요? 그건 나도 몰라. 자, 또 다른 이론은요. 이탈리아의 물리학자 피에르 씨가 10대 청소년 두뇌의 왕성한 전기적 변화가 주요 원인으로 꼽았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어려운데 진공 상태에서 일어나는 양자 요동 현상처럼 청소년들의 두뇌가 전기적 동요 현상을 일으킬 수 있다고 주장. 청소년이 잘못했네. 뜬금없이 청소년이 잘못한 게 되죠. 저 뭐 양자 요동 이런 걸 잘 몰라요. 하지만 뭐 청소년들의 문제래요. 자, 그 외에는요. 일본에서 지난 2000년에 굉음이 이제 여러 이상한 소리가 지속적으로 발생한 지역에서 컴퓨터 장비를 가지고 또 디지털 녹음 테이프를 가지고 녹음을 다 해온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음향적으로 분석해 보기로 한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 장소에서 들렸던 그 굉음이 녹음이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대신에 이 컴퓨터 녹음 장비가 정체를 알 수 없는 어떤 고주파를 2회 포착했어요. 도저히 이 고주파가 뭔지는 명확한 설명이 힘든 거죠. 자, 많은 과학자들은요, 이 폴터가이스트 현상을 정말 과학적으로 설명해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건 단순 장난이라기보다 실제로 전 세계 곳곳에서 이뤄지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과학자들까지 붙어서 이건 과학적으로 물리적으로 있을 수 있는 일이다라고 설명하는 거겠죠. 하지만 지금까지 뚜렷할 만한 어떤 속 시원할 만한 답을 찾진 못했습니다. 이게 유령이다, 귀신이다의 소행일 수도 있고 또는 자기력에 따른 물리적 현상이라는 주장도 많고요. 오늘 영상을 여러분이 함께 보셨잖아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길게요.